안녕하세요. 십이월 십구일 티케이의 투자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전날 새벽에 어, 연준의 금리 인하 발표가 있었는데 어, 플러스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이제 금리 인하가 되었지만 그 연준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 때문에 어, 주식시장이랑 코인시장 다 그 요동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나스닥도 엄청나게 하락을 했고 코스피도 오늘 예상을 했듯이 어, 하락을 맞이했습니다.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 개인은 대량으로 매수를 했지만 외국인이랑 기관은 바로 매도를, 매도를 진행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개인은 매수했지만 외국인이랑 기관은 어, 동시에 매도하는 그런 현상을 보였고요. 그 결과가 코스닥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팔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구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내일은 좀 좋아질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이 거의 바닥까지 다시 내려온 그런 걸로 이제 차트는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을 소개해드리면은요, 디에스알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일봉 육백 일 기준 최고점 육, 육천칠백 원에서 최저점 삼천사백십 원까지 반토막난 종목인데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오늘 대량 거래량이 이루-, 이루-, 이루어졌고 사천이백사십오 원까지 어, 종가를 마친 그런 종목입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거의 바닥선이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이만 백오십 원까지 올랐던 그런 월봉이 지금은 바닥에서 다시 한번 횡보하는, 바닥에서 다시 한번 turnaround를 하려는 그런 걸 보이고 있습니다. 일봉 이백 일 기준으로 오늘 천사백오십오 퍼센트가 와서 오늘 이백만 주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고 이때 칠월 이후로 최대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오늘 특이점은 긴 꼬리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눌러주는 그런 걸 보이고 있는데, 이 뜻은 제가 간간히 말씀드렸지만, 어, 세력이 의도적으로 누른 현상이고, 어, 다시 한번 몇 번의 기회를 더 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번 이때 거래량 칠월 달에 이미 차트를 한번 넘어섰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딱히 저항선은 없고, 저항선은 이때 유월 달에 보시면은 오천이백 원, 삼백 원 선이 저항선으로 보여지고 이때까지는 무리 없이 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인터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일봉 육백 일 기준 최고점 천칠백오십 원에서 최저점 구백이십이 원 동전주까지 떨어졌다가 어, 조금씩 영업일마다 상승을 하면서 오늘 시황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온 그런 종목입니다. 주봉으로 보면 어, 일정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천백 원에서 천칠백 원, 팔백 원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랐다가 내렸다가 그런 종목이고, 유난히 지금 더 빠져서 지금 천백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월봉으로 보면은 지금 최저점이에요. 뭐 이천팔 년까지 내려온 종목이고, 이건 뭐 코로나 이전보다 더 내려온 그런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저, 최고점 팔천삼백구십이 원에서 지금 뭐 동전주까지 떨어졌으니까 뭐 얼마나 떨어졌는지 분간도 가지 않습니다. 일봉 이백 일 기준으로 보면 어, 오늘 칠천육백 퍼센트 백칠십삼만 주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어, turnaround 하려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다. 이 종목은 어, 더 오를 수 있고, 저항선은 뭐 유월 십일 때 이때 최대, 이때 이후로 최대 거래량인데, 뭐 이때까지는 뭐 지금 시가와 어, 최, 이때 최저점과 오늘의 최고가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오르기에는 어, 더 충분히 오를 수 있고, 어, 언젠가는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기에 첫 번째 종목 디에스알, 두 번째 종목 인터엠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